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찰스입니다. 디아블로4 시즌10 지옥불 혼돈이 시작되었고, 이번 지옥불 혼돈 시즌을 기념하여 디아블로4와 스타크래프트와의 콜라보가 9월 27일 토요일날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콜라보에서는 스타크래프트의 스킨과 탈것, 그리고 애완동물이 추가되었는데 총 6개의 캐릭터 스킨과 탈것 1개, 애완동물 1개가 추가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각 클래스별로 어떤 특색 있는 스킨이 콜라보되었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주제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디아블로4와 스타크래프트의 콜라보 시네마틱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영상 하나는 디아블로입니다. 그럼 디아블로4와 스타크래프트가 어떤 콜라보를 진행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주제의 영상이 모두 끝난 뒤 엔딩 화면 전 가장 마지막에 스타크래프트2의 공허의 유산과 군단의 심장 오프닝 시네마틱 영상을 남겨놓겠습니다. 두 개의 영상 모두 화려함을 보여주고 프로토스와 저그, 그리고 테란의 모든 모습을 볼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먼저 클래스별 콜라보 스킨입니다. 첫 번째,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는 반란군 보안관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반란군 보안관은 짐 레이너가 모델링 스킨으로 스타크래프트의 오리지널 모델링은 아니고 디아블로 세계관에 맞게 불타는 해골 얼굴과 갑옷에 붉은 빛을 내뿜는 지옥불이 장식되었습니다. 두 번째, 드루이드입니다. 드루이드는 천국의 악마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천국의 악마 스킨은 감염된 테란인 스트코프가 모델링 스킨으로 저그에게 감염된 테란의 해병 모습을 하고 있으며 손과 발 곳곳에 가시와 촉수가 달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소술사입니다. 원소술사는 고위기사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원소술사의 고위기사 스킨은 테사다르가 모델링 스킨으로 하이템플러의 모습도 보입니다. 고위기사는 psionic 에너지를 다루는데 원소술사의 전격 마법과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번째, 강령술사입니다. 강령술사는 군단의 대여왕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강령술사의 군단의 대여왕 스킨은 자가라가 모델링 스킨으로 저그군단의 여왕의 모습입니다. 특히 자가라는 맹독충을 소환하여 공격하는데 강령술사의 무기를 잘 보면 맹독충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도적입니다. 도적은 암흑 정무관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도적의 암흑 정무관 스킨은 제라툴이 모델링 스킨으로 암살자에 어울리는 마스크와 날렵함, 그리고 제라툴의 트레이드 마크인 손등 위에 빛나는 검날이 인상적입니다. 여섯 번째, 혼령사입니다. 혼령사는 칼날 여왕 스킨이 추가되었습니다. 혼령사의 칼날 여왕 스킨은 케리건이 모델링 스킨으로 저그에게 감염되어 새롭게 태어난 케리건의 특징인 뼈 날개와 머리카락 등 특징적인 모습을 잘 표현하였습니다. 다음은 탈것과 애완동물입니다. 이번에 추가된 탈것은 바로 저글링입니다. 외관만 봐도 저글링임을 알 수 있고 스타크래프트의 대표 유닛 중 하나로 엄청난 소유욕을 가지게 만드는 탈것으로 디아블로4에서 유일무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새롭게 콜라보된 애완동물은 저글링과 함께 정말 유명한 대표 유닛 중 하나인 히드라리스크입니다. 크기는 애완동물에 맞게 크기가 상당히 축소되어 나왔지만 길쭉한 얼굴의 형태와 양쪽 손날, 그리고 꼬리 등 세밀하게 묘사된 것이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죠. 바로 콜라보된 스킨을 구매하는 비용인데, 스킨과 탈 것은 백금화 2800개가 소요되며 애완동물은 백금화 2500개가 필요합니다. 즉, 둘 다 최소 백금화 2500개가 필요한데 현재 상점에서 2800 백금화를 현금 31,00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만약 모든 스타크래프트 콜라보 스킨을 구매한다는 가정을 하면 총 22,100개의 백금화가 필요하며 이를 현금으로 환산하면 약 22만 9,400원, 즉 23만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린 금액이 결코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 평생토록 간직 가능한 스타크래프트와의 콜라보 스킨이면 옛날에 본인이 좋아했던 스타크래프트의 주인공을 직접 플레이한다는 느낌으로 옛 추억을 상기할 수 있다면 이번 콜라보 스킨을 구매하는 것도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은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군단은 우리의 세계를 폐허로 만들었고 자랑스러운 우리 동족은 고향을 떠나야만 했다. 하지만 그들은 우리의 결속마저 끊지는 못했다. 우리는 신성한 칼날을 통해 모든 생각과 모든 감정을 함께 나누기 때문이다.
압도적인 힘으로.
오늘 우리는 되찾으리라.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유산을.
나는 군단이다. 군대는 초토화되고 세계는 불타리라. 오랜 기다림 끝에 이 세계에서 복수는 내 것이 되리니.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